콜마비앤에이치, 예, 여기 대주주가 어딘지 아십니까?
그렇지. 네. 한국콜마인가요, 혹시?
그렇죠. 예, 예.
<laughs> 네.
역시 우리 앵커님은 굉장히 똑똑한 것 같습니다.
화장품에 좀 관심이 많아서요.
네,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이제 콜마비앤에이치는 가장 키워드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약간 뭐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지만 다단계 업체 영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애터민이라고 여기에 판매망이 굉장히 있고, 제가 애터민이라고 여기 보시면 이 판매망을 보시면 여러분 그걸 이 애터민이라고 많이 그 네이버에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애터미요. 네.
그래서 애터미 여기 애터미라고 써 있죠.
네.
근데 여기에서 저도 이거를 옛날에 이제 그 상장하기 전에 어떤 손님이 이걸 선물해 줬는데 저도 이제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면역이 많이 떨어졌어요.
네. 네네.
예, 그래서 요즘에 저희 뭐 이 좀 환자가 있어서 좀 피곤이 한데 역시 면역하고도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애터미의 헤모힘이라는 이 민들레를 뭐 여러 가지 압축했다고 하는데 이걸 먹으면 면역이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근데 저는 이것 때문에 이제 그 콜마비앤에이치를 알았는데 여기에 치약도 굉장히 좋아요.
치약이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여기 것만 씁니다. 그래서 제 친구가 최근에 미국에서 왔는데 이 친구는 애터미의 커피 믹스를 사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여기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네요. 아니, 화장품 저도 선물 받아서 써본 적이 있거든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애터민이 그 다단계이기 때문에 품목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네.
이건 지금 홈페이지인데요. 화장품과 여기 보시면 건강식품 뭐 여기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각자 보시고, 콜마비앤에이치가 그러면 현재 왜 좋은가? 애터미의 헤모힘이 있고 유산균 선전, 최근에 뭐 유산균 쪽 이런 쪽에 뭐 건강보조식품이 굉장히 보조식품으로서 매출이 고령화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유산균 제품이 뭐 우후죽순 많이 큰데요. 이런 보조식품들의 매출 구성을 본다면 어마어마하게 성장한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 화장품, 내수 식품, 그래서 고마진이 될 것이다. 원래 판매망이 인적 구성원을 가지는 회사들은요, 고마진이에요. 그렇다면 한번 우리가 과연 이 콜마 비앤에이치를 얼마만큼 이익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재무구조인데요. 지금 이제 이 2016년에 362억, 17년에 488억, 18년에 585억, 그 다음에 660억. 이 회사가 그런데 올해 기점으로 해외로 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외로 나가게 되면 수출을 한다는 소리인데, 콜마비앤에이치가 수출을 하게 되면 동남아시아 쪽으로 먼저 해서 상반기 베트남, 홍콩 2019년에, 그 다음에 이제 2018년에 호주, 인도네시아, 러시아, 결국은 콜마비앤에이치도 한국 콜마의 그 어떤 퀄리티 있는 제품을 가지고 해외로 드디어 글로벌하는 회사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고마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인적 구성을 가지고 있는 판매망이 있는 회사들이 뭐뭐 있죠? 우리 앵커님 잘 아실 것 같은데 다단계 회사, 위리의 회사 우리나라 뭐 있죠?
네? <laughs> 우리 회사요?
아니 우리나라.
외국 회사 우리나라에
그렇죠. 아니 외국의 회사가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회사.
암웨이?
암웨이, 그렇죠.
네.
그런 회사들이랑 비교하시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 콜마도 해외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판매망에 인도네시아, 러시아, 베트남, 그러면 이제 본국인 미국으로도 갈 것이고 2020년까지는 중국의 판매망이 막 있으면 정말 이 회사는 이런 판매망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잘 보셔야 돼요.
네. 네.
현재로 주가가 이 660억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나중에 뭐 800억, 900억 어떻게 알겠습니까? 다만 해외로 나가는 거에 깃발을 꽂는다. 이거 이제 굉장히 중요할 관점인데요. 저희 같이 이런 스트레스 많이 받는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면역 관련된 보조식품을 많이 먹어야 됩니다.
네.
네.
네. 저도 열심히 먹고 있어요.
네.
<laughs>
더구나 이제 저희 가족에 환자가 있어가지고 마음이 저도 요새 잠을 못 자고 이래서 굉장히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정말 잠깐 잠깐 할 때 지금 졸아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을 함께 한다는 그 기쁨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런 점을 좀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당탕님.
네.
그래서 좋아요, 추천 많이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콜마비앤에이치가 이익구조가 해마다 갱신된다는 거, 이런 종목들은 성장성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게 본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이제 현재 우리 단기적인 관점은 분할 매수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직전 고점 32,000원 목표가를 드리겠고, 손절가는 22,000원을 드리지만 개인적으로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성장하는 기업에 알박기를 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런 회사들은 고배당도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래서 이런 고배당을 통해서 주식을 배당받고 또 사고 배당받고 또 산다면 정말 해외에서 계속해서 파이프라인이 형성된다면 이 회사는 많이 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드리겠습니다.